Ain't no sense, you know I'm not going nowhere. I say it again, if you want, you know I'm not going nowhere. And if you can't remember, I'll be there to tell you that I'll be patient, babe.
음.
Even if I wanted to, I can't ignore you, can't ignore you. Take your time, don't waste it, I'll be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서종 힐링 캠핑장 이란 곳에 와 있어요. 지난주 주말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됐어요. 낮에는 아직은 햇살이 따갑지만 공기가 건조해지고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죠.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캠퍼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을에 가장 어울리는 안락한 세팅으로 일 박을 해보려고 나와봤습니다. 세팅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Left my doubts at home tonight. My confidence can't come and take a bite. My skin, my hair, they shine so bright. Tonight's the night, feels so right. Careless, fearless, standing tall. Limitless and powerful. Stronger than I've been before. I'm here to hit the dance floor. Baby, you don't know it takes some time for me to feel right. For me to feel right. Got my satin dress on, you know it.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on it, iconic. Got my body moving to the beat. My dress on, you know it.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on it, iconic. All I know is I just wanna dance, dance, dance. Fully charged with energy, feel the blood rushing to me. It's my calling, can't you see? Like Paul once said, just let it be. And when those doubts come back my way, there's a game I like to play. Say words won't bring me down today. Lord, don't let that fade away. Baby, don't know it for me to feel right, for me to feel like I got my satin dress on, you know it.
오늘은 쿠디 텐트를 가지고 와서 일 박을 좀 아늑하게 있고 싶었어요. 와, 진짜 덥다. 아까 텐트 칠 땐 진짜 더웠는데 쉬니까 또 금세 시원해졌어요. 아, 하, 이게 행복이지.
저는 그레가 캠핑 어플로 예약을 했거든요. 그레가존이 에이 구 번, 십 번일 거예요. 여기랑 저 끝인데 여기도 폭이 사 미터인가 사 점 오 미터, 길이가 오 미터인가 육 미터 정도 돼서 꽤 괜찮은 크기가 나오더라고요. 저 데크 끝에서 저 끝까지가 다 제자리입니다. view도 이렇게 산맥 view라 가을에 캠핑 오기 좋을 것 같아요. 음, 산책로인 줄 알고 왔는데 데크가 하나 있고 여기가 디 육 번, 여기가 디 칠 번. 약간 백패킹처럼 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쉬다가 아직은 낮에 좀 더워서 가보고 싶었던 스팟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포스팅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예쁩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 계곡가에 테이블이 있어서 커피를 마시면서 쉴 수 있게 돼 있어요. 물놀이를 못 참죠. 여기 수영은 금지예요. 그냥 계곡에 발만 좀 담가볼까 합니다. 물이 진짜 맑은가 봐요. 오, 차갑다. 물이 상당히 차가워요. 그치? <laughs> 오리가 알을 낳았네요. 요거는 물가에 조심히 놔둘게요. 어휴, 시원하다. 이제 가을이 되면서 캠핑 세팅뿐만 아니라 계절, 날씨 변화에 맞춘 착장도 중요한 시즌이 왔습니다. 저는 캠핑 갈 때 날씨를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서 어떤 바지, 어떤 티셔츠, 그리고 신발은 뭘 가져갈지 늘 고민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슈망 페이퍼 플레인이란 브랜드의 신발을 신고 왔는데, 이 신발은 상당히 좋은 접지력, 통기성 좋은 이중 메쉬 구조로 돼 있어서 아쿠아 슈즈로 신어도 되고 요즘 같은 가을 날씨에 신기 딱 좋은 신발 같아요. 만약 지금이 칠, 팔월 같이 더운 날씨면 맨발로 신어도 이질감이 없는 그런 재질입니다. 텐트 설치할 때 열이 제일 많이 나는 거 아시죠? 특히 발에도 열이 엄청 차요. 정말 더울 때는 양말부터 벗고 캠핑을 시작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통기성이 좋아서 발이 되게 시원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운전할 때 슬리퍼를 신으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운전화로는 슬리퍼를 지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서 발이 엄청 시원해요. 장시간 운전해도 발에 피로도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운동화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할 일도 없죠. 모든 제품을 이야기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가성비죠. 물론 이 신발이 장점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신발보다 좋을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신발은 우수한 성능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만 칠천구백 원 밖에 안 해요. 색상도 베이지, 블랙, 민트 취향에 따라 고를 수도 있고요. 제가 신고 있는 운동화 형태, 뮬 두 가지 중에 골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 와서는 캠핑용 슬리퍼로 활용하고 있죠. 페이퍼플레인에서 무려 열 분한테 선물을 드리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먼저 하실 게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이벤트 참여 의사를 남겨주시면 일주일 정도 뒤에 제가 추첨을 해서 제 채널 커뮤니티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게만 유명한 게 아니라 네. 울진에서 우리 나는 솔로 인기 프로그램의 승가트 어떤 또 유머릭한 사랑을 또
오늘은 장수 생막걸리 와일드바이브라는 브랜드 건데 여기에 얼음이나 아이스팩을 하나 넣어서 막걸리 넣어주면 계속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아, 얼었어요, 막걸리. 음, 건배. 아, 음.
아, 얼마 만에 땀 안 흘리고 즐기면서 불, 불멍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힘들었다 이번 여름. 보이시죠? 음, 음, 음. 코코스푸드 무뼈 마늘 닭발 가자. 음, 맛있어. 돼지 껍데기, 닭발 둘 다 콜라겐이잖아요. 이건 다이어트 식품이지. 음. 라이브를 오래간만에 해보다가 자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여러분 내일 봬요. 아, 아침에 이렇게 상쾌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아침에 약간 습도는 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되게 시원한 날씨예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라고 시리야? 지금 시간 여덟 시 오십팔 분. 제가 캠핑하면서 철수한 시간 중에 가장 <laughs> 이른 시간이에요. 어제 제가 라이브 할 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크리스님, 내일은 어떤 국밥 드실 거예요? 그분이 <laughs> 저를 너무 정확하게 보셨어요. 이상하게 아침마다 국밥이 땡기더라고요. 오늘 메뉴 순대국밥입니다. 아, 시원해. 에어컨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오늘 휴무. 사장님, 공깃밥 하나 더 주세요. 음, 빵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하우스 베이커리라는 곳인데 유명한 맛집이에요. 음, 이 집은 커피도 맛있네. 음. 얘는 밤식빵 아삭. 음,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해요, 빵들이. 근데 카페 분위기는 보장이 된다. 음. 말볼. 그러면 여기까지 제 일 박 이 일 동안 짧은 여행 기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캠핑은 휴식입니다.
Fully charged with energy, feel the blood rushing to me. It's my calling, can't you see? Like Paul once said, just let it be. And when those doubts come back my way, there's a game I like to play. Say words won't bring me down today. Lord, don't let that fade away. Baby, you don't know it sometimes.